거기다가 사십, 오십 대가 되면은 표피가 얇아졌죠? 재생 속도는 떨어졌죠? 오십 대 돼보세요. 더 빨리 느낍니다. 내가 오늘 막 팩 붙이고 뭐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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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선을 다했어. 안 돼요. 왜? 여러분들 사십 대, 오십 대가 되면은 제일 고민되는 게 뭐예요? 탄력은 방법이 없더라고요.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 사십, 오십 대가 되면은요, 노화가 진행이 되면서 이 표피가 얇아져요. 노화가 진행되면서 이 바깥층에 있는 표피가 얇아지고, 중요한 거는 재생 속도가 너무 많이 떨어져요. 이게 표피가 얇아졌죠? 재생 속도는 떨어졌죠? 거기다가 사십, 오십 대가 되면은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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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 감소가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얘가 점점 얇아지죠. 세포는 재생을 안 하죠. 우리가 한 삼십 대까지는 그렇게 노화를 못 느껴. 오십 대 돼보세요. 더 빨리 느낍니다. 어마무시하게 빨리 느끼거든요. 그게 바로 피부의 이 표피의 노화, 이게 얇아지면서 세포가 재생하지 않는 그런 것 때문에 그래요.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에 이제 이십 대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이십 대가 지나고 나면은요, 노화 단백질이라는 게 증가가 된대요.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, 단백질이 많으면 좋을 것 같잖아요. 그러니까 노화 단백질이라는 거는 여러분의 그 정상적인 단백질을 잡아먹는 거예요. 우리가 활, 활성산소가 뭐예요? 멀쩡한 세포들을 잡아먹고 돌연변이화 시키는 게 활성산소잖아요. 근데 이 노화 단백질이라는 게 이십 대부터 시작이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십 대 때 피부를 관리하지 않고 안 하면은 이 노화 단백질이 많아지는 거예요. 이십 대부터도 피부 관리를 열심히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중요한 거는 제가 그랬잖아요. 하루에 열 시간을 피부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, 여러분들. 하루만 열심히 하는 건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. 그건 또 어떤 느낌이냐면은, 그러니까 내가 오늘 외식에서 모든 영양소를 다 섭취하겠다. 안 돼요. 왜? 내 몸에서 받아들인 양이 있어요. 나머지는 어떻게 다 똥으로 나간단 말이에요, 여러분. 어, 나 오늘 열심히 좋은 거 다 먹었으니까 내가 몇 달 동안 굶어도 되겠거니. 이건 안 되잖아요. 피부도 마찬가지예요, 여러분. 내가 오늘 막 팩 붙이고 뭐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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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선을 다했어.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며칠 동안은 괜찮거니. 그렇게 하시면 안 돼. 꾸준하게 하루에 오 분이든 십 분이든 꾸준하게 관리를 해주시고, 제품도 빼먹지 말고 꾸준하게 발라주셔야 돼요. 그게 피부관리의 비법이에요. 별 비법이 없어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 좋은 화장품을 선택해서 좋은 화장품을 꾸준하게 써주고 하루에 오 분, 십 분이라도 여러분들이 관리해주는 게 가장 좋은 피부 좋아지는 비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피부는 타고나는 게 크겠죠? 어... 타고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후천적으로 어떻게 관리하느냐, 정말 막 십 대 때, 이십 대 때 피부 정말 좋고 정말 예뻤던 친구들 한 사십 대, 오십 대 돼서 친구들을 만나잖아요. 그 좋았던 피부, 그 예뻤던 얼굴들이 옛날 모습이 없어요. 근데 뭐 중고등학교 때 별로 피부도 좋지 않고 대학교 때도 뭐 별로 예쁘지 않았던 친구들이 관리를 꾸준하게 해준 친구들은요, 피부가 더 좋아요.